어, 금전이 네.
아, 또 금전이 또, 아, 깨지는군요.
네, 앞전에 말씀드렸던 상황으로 계속 진행을 하시다 보면 금전이 많이 깨지게 되겠습니다.
음, 네, 네,
금전이 깨지게 되면 이렇게 내가 이렇게 갇혀 있게 됩니다.
음, 네, 네,
이 갇혀 있는 것은 뭐 관재다 그런 것들로 표현을 하는 것보다 내 마음속에 갇혀 있다. 내 마음속에 갇혀지는 상황이 되겠는데요.
음,
자, 이 여자분의 끈을 보시면 굉장히 강하게 묶여 있질 않습니다.
네, 네, 네.
느슨하게 묶여 있죠. 본인이 풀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근데도 못 풀고 혼자 자기 생각 속에 갇혀 있는 겁니다.
음, 그쵸. 자기 생각에 갇혀있는 상태.
음. 그렇죠. 그래서 이분들은 사람의 구설로 인해서 금전에 어, 그런 또 구설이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네,
이분들에게 이렇게 조언의 카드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어디를 떠나고 있는 모양새죠. 어디를 떠나고 있는데 내 마음에서 내 마음에서 내가 되게 고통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음,
아까 이분들의 자기만의 주장을 너무 내세우다 보면 주변 사람들이 옆에서 많이 막 얘기도 했었잖아요. 그분들이 나중에는 나를 떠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떠난다 그러면 어떤 일에 일해서 같이 협력을 하셨거나 아니면은 사람을 상대로 금전의 일을 하셨거나 하셨던 분들은 그 면에 대해서 소멸이 되겠죠.
음, 음,
그렇다고 하시면 자, 나에게 구해줄 사람이 있는가를 보셔야 됩니다. 분명히 나에게 그렇죠.
네, 귀인이 있나? 네,
구원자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또 이분들이 필요한 것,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좁은 길이라도 내가 볼 수 있는 땅의 기운을 받아야 됩니다.
음, 네, 네,
용띠들의 특징이 그 위에서 활동을 하기 때문에 땅에서의 생활은 현실적이지 않는 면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특히 이 갑진생 분들은 금전의 득과 실을 좌우하는 것들은 내가 눈을 뜨셔야 됩니다.
네, 네,
뜨시고 주변에서 하는 얘기들을 많이 참고하셔서 낭패 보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 자기 주장이 세고 고집이 세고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아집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네,
근데 이 아집이라는 것은 좀 안 좋습니다.
네,
그래서 손실을 보게 되는 거거든요.
네,
고집을 잘못 부리면. 그래서 그런 아집들을 좀 보-, 버리고 주변에 조언을 구하고 주, 주변에서 하는 얘기들을 좀 귀담아 듣고 이런 것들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네. 용띠분들은 지금부터 인맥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네. 네. 네.
지금부터 인맥 관리를 하셔서 이십육 년도에 병오년에 들어오는 해는 이 인맥을 잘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네. 네. 네.
이상이 너무 커요.
어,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이 연세가 이렇게 되신 분들은요, 어, 그죠.
연세는 육십이 세면 뭐 젊은데.
요새는 뭐, 어, 애다, 이렇게 표현도 합니다.
그쵸? 네.
근데 어쨌든 그 연배가 되신 분들은 인생을 좀, 어, 자기 아집이나 고집을 좀 버려야지 얻어지는 게 좀 있습니다, 사실은.
네. 네, 그렇습니다.
그게 좀 바뀌기가 좀 힘든데요.
네.
그것을, 어, 바뀌기 힘든 것을 버렸을 때 오는 것들이 큽니다.
네.
네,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네.